여러분, 드디어 공개된 제네시스 G85S 2026. 이 차를 한눈에 본 순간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이 등장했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오늘 터보테일즈에서는 이 모델의 외관, 성능, 인테리어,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죠. G85S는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디자인을 진화시켜 한층 세련되고 날렵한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전면부의 대형 crest 그릴은 크롬 라인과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과 동시에 스포티한 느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측면은 유려한 쿠페형 라인으로 설계되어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극대화했고 21인치 전용 휠과 매끈한 바디라인은 차체 전체에 힘과 우아함을 동시에 불어넣습니다. 후면부의 테일램프는 제네시스 패밀리 룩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넓은 차체감을 강조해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죠. 이제 성능을 보겠습니다. G85S 2026은 새로운 3.5L twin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최대 430마력, 제로백 4.8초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최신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어떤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스포츠 모드에서는 강력한 가속 성능과 민첩한 핸들링을 동시에 보여주며 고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줍니다. 반면 에코 모드에서는 효율적인 연비를 구현해 일상 주행에서도 부담이 적습니다. 제네시스가 자랑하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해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하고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 없이 편안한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럭셔리라는 단어가 왜 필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느껴지는 것은 고급스러운 나파가죽 시트와 세밀하게 마감된 우드 트림, 그리고 첨단 기술의 조화입니다. 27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연결해 직관적이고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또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제네시스 전용 음성 인식 시스템, 그리고 레벨 3 수준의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탑재되어 운전자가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뒷좌석은 리무진급의 공간을 제공하며 전동식 리클라이닝 시트, 독립형 터치 스크린, 그리고 최고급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탑승객에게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에 버금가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제네시스 G85S 2026의 국내 출시 예상가는 약 1억 2천만 원부터 시작되며 옵션에 따라 최대 1억 6천만 원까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 모델인 BMW 7 시리즈, 벤츠 S클래스, 아우디 A8과 맞붙는 가격대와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제네시스 G85S 2026은 디자인, 성능, 인테리어, 그리고 가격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완벽한 패키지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 럭셔리 세단의 자존심, G85S가 앞으로 글로벌 무대에서 어떤 반응을 얻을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터보테일즈는 앞으로도 가장 빠르고 깊이 있는 자동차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